네, 지금 이제 이번 주 금요일이면 수익률 대결 대단원의 막을 내립니다. 끝까지 알 수 없는 상위권 수익률 대결, 여러분들 개요 말씀드리겠습니다. 포트폴리오 관리는 총 5개의 종목을 트레이딩하고 최대 편입 종목은 5종목으로 제한합니다. 편입이 제한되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시총 500억 이하 종목, 투자 주의, 환기, 관리, 경고, 위험, 주의 종목은 편입할 수 없습니다. 수익률 계산은 종목별 수익률 단순 가감하고요. 매수는 이길 지정 매수가 이하로 편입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전문가님들 수익률 현황 만나보시죠. 네, 끝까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막판 스퍼트 무섭습니다, 전문가님들. 자, 7시 출연진 1부 전문가님들 누적 수익률 461.91%, 2부 출연진 8시 출연진 전문가님들의 누적 수익률 462.07%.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1%도 아니고요. 0.1% 정도 차이가 납니다, 지금. 야, 어떻게 이렇게 칼로 잰 듯이 자로 잰 듯이 정말 드라마틱한 격차로 1부 전문가님들이 2부 전문가님들께 다시 역전을 당하셨는데요. 인원수가 부족한데도 불구하고 2부 전문가님들 정말 대단하십니다. 과연 끝까지 이 승기를 이어갈지 기대해보면서 지금 전문가님들의 개별 순위 만나보시죠. 네, 9위 다비드 전문가님 누적 수익률 23%, MBT 17% 매도해서 수익 실현해 주셨고요. 네 종목 보유하고 계십니다. 자, 매도 종목 top 5는요. 현재 에스트래픽 15%와 나노신소재 11%, 그린케미칼 10%, 두 자릿수 수익률 눈에 띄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8위 만나보겠습니다. 공대원 대표님 현재 아세아시멘트 한 종목 보유하고 계시고요. 매도 종목 top 5 보겠습니다. 네, 현재 한미글로벌 13.9% 두 자릿수 수익률 눈에 띄네요. 현재 누적 수익률은 31.4% 기록 중이십니다. 자, 다음으로 7위 적풍 전문가님 누적 수익률 68%, 현재 4종목 보유하고 계시고요. 매도 종목 top 5 보겠습니다. 네, 경동도시가스, 코닉오토메이션, 원익 P&E를 통해서 34%, 23%, 20% 한 번 수익 실현하실 때마다 굵직한 수익을 내주고 계시기 때문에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에 대한 기대감도 점점 더 올라갑니다. 누적 수익률은 68%입니다. 자, 다음으로 6위 주대장 전문가님, 현재까지 또 지능기업이 주가가 올라가면서 7% 수익 실현해 주셨고요. 아직까지 전 종목 수익 실현을 이어가고 계십니다. 과연 남은 네 종목도 모조리 수익으로 마무리해 주실지 끝까지 기대해 보면서 매도 종목 top 5 보겠습니다.
네, 경동도시가스 27%와 한신기계 13%, 한미글로벌 두 번에 13%, 유신 12%까지 누적 수익률 102%를 기록해주고 계십니다. 자, 다음으로 5위 만나보겠습니다. 네, 상한 김영덕 전문가님 누적 수익률 116%, 오늘 모아데이터 17%로 수익 실현해 주셨는데요. 와, 모아데이터는 두 번이나 준수한 수익률 내면서 역시 또 이제 궁합이 잘 맞는 종목은 또 들어가도 또 수익이 나네요. 현재 JYP 엔터테인먼트 14%가량의 수익 여전히 보유하고 계십니다. 자, 매도 종목 top 5 보시죠. 네, 선익시스템 23%와 현대무벡스 15%, 모아데이터 13%. 오늘 모아데이터 17% 또 수익 실현해 주셔서 모아데이터는 아주 효자 종목이 됐습니다. 누적 수익률은 116%입니다. 자, 다음으로 4위. 네, 신호주 대표님 뒷심을 발휘하면서 쭉 치고 올라오고 계시죠. 효자 종목 CJCGV가 32.97% 여전히 보유 중이시고요. 현재 5종목을 모두 채워주셨습니다. 매도 종목 top 5는요. 네, 뒷심 발휘하면서 웰크론 22%, 일진파워 15%, 네오위즈홀딩스 14%, 삼화네트웍스 13%, 팜스토리 12%까지 현재 누적 수익률 121%의 1등 공신 종목들 만나보셨습니다. 자, 다음으로 3위. 네, 이주연 대표님 현재 누적 수익률 145% 치열하게 아주 지금 쭉쭉 치고 올라오고 계십니다. 지금 1등까지 몰라요. 1등, 2등도 긴장해야 됩니다. 현재 세 종목 보유하고 계시고요. 매도 종목 top 5 보겠습니다. 네, 매도 종목 top 5 풍국주정 34%, 액토즈소프트 25%, 희림 20%, 연우와 PNK 피부임상연구센터로 최근에 핫한 대장주들 코스메틱 관련주로 무려 두 종목으로 37%를 기록해 주시면서 단번에 또 3위까지 치고 올라오셨습니다. 자, 그럼 이제 145%를 넘어서는 2위 전문가님 만나보시죠. 다크헌터 전문가님 현재 모두 매도해 주시면서 보유 종목은 없고요. 매도 종목 top 5 누적 수익률은 150%로 3위인 이주연 대표님과 불과 5% 정도 누적 수익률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다크헌터 전문가님 단일 종목으로는 아직까지 희림의 58% 수익률을 깬 전문가님이 없습니다. 단일 종목 수익률 1위를 달리고 있는 희림 58%를 비롯해서 일성건설 24%와 대호AL 19%, 자연과환경 15%, 기산텔레콤 12%까지 굵직굵직한 수익률 끝까지 보여주고 계십니다. 자, 다음으로 대망의 1위. 네, 163.82%로 약 13%가량 앞서고 계십니다. 2위와의 격차를 더 벌리실지 기대해보면서 오늘 골든마우스 전문가님 1위 안착해 주셨습니다. 오늘 네 종목을 모두 매도해 주셨습니다. 다우데이터가 희림에 이어서 두 번째로 50%를 넘어서는 수익률을 기록해 주셨고요. 현재 NC소프트 26%, 유신 17, 데모 17, 이노뎁 16, 선진뷰티사이언스 12%로 현재 누적 수익률 163%, 이제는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한 종목만 남겨두고 계십니다.
자, 이제 그러면 전문가님들의 종목 AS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골든마우스 전문가님 어떻게 보시나요? 지금 13% 앞서고 계신데요.
네. 네.
끝까지 알 수 없습니다.
네.
오늘 출연해주신 이주연 대표님도요. 지금 145%이기 때문에 145%면 지금 한 18% 정도? 종목 한 종목만 급등해도 바로 또 따라잡혀요.
네. 네, 맞습니다.
긴장의 끈을 놓을 수가 없는데 오늘 이제 또 이거래만 남았고 이제 추가로 종목을 주실 수가 없기 때문에 오늘 대부분의 종목들을 다 매도를 해주셨습니다.
네. 네, 네, 네.
종목 AS 한번 들어봐야 되겠는데요.
네.
일단 희림에 이어서 두 번째로 50% 단일 종목 수익률 50%를 넘어선 다우데이터 안 들어볼 수가 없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다우데이터 이 종목 한번 AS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우데이터는 같이 이제 차트를 같이 보고 말씀을 드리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애초에 이제 다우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추세 매매로 이제 들어간 종목이기 때문에 오늘도 다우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신고가를 또 갱신해줬습니다. 이제 32,600원 또 신고가를 갱신해줬었는데 제가 이제 노란톡방에서 장중에 이제 실시간으로 또 신고가를 찍고 나서 바로 이제 손절가를 상향을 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손절가도 이제 제가 이제 라인을 그어놨는데 28,400원으로 이제 상향을 해놨는데 사실 제가 이 다우데이터 항상 말씀드렸을 때 말씀드린 부분이 손절가를 터치하지 않으면은 계속해서 프로그램이 끝날 때까지 홀딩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제가 매도를 한 이유 자체가 이제 거래량을 한번 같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거래량. 다우데이터 같은 경우에 평소에 이제 상승을 계속했을 때는 이제 시장에 어떻게 보면은 관심이 없던 종목이었거든요. 관심 없이 계속 계단식으로 상승을 해줬던 종목이 어느 순간 이제 거래량이 급증을 해주면서 시장의 주목을 받게 됐어요. 그러면서 오늘 조금 이제 심한 변동성을 보여줬는데 이거는 여러분들도 이제 조금 불안해 하실 것 같고 이만큼 이제 시장에 관심이 많아졌다면은 우리는 이제 수익을 상당 부분 이제 어느 정도는 챙겼기 때문에 매도를 해야겠다 싶어서 다우데이터는 이제 매도를 하게 됐습니다.
네, 오늘도 또 신고가를 달성해줬습니다. 정말 놀라운 종목이 아닐 수 없겠고요.
네.
자, 두 번째로 코스메카코리아, 이 종목도 이제 어떻게 보면 화장품, 코스메틱 종목인데 이주연 대표님이 이제 주신 연우와 그다음에 PNK 피부임상연구센터에 비해서는 조금 아쉬운 수익률로 마무리가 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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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더 올라갈 만한 여지는 없을까요?
뭐 항상 제가 좋아하는 글로벌 이슈인 그리고 <laughs> 파이프라인이 두 가지가 있는 이게 제가 계속 뭐 말씀드리지만 아까도 특징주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코스메카 코리아가 이제 상승을 해줬을 때 <clears throat> 이제 사우디아라비아의 삽입 관련주를 엮이면서 상승을 해줬고 최근에 이제 상승을 해줬을 때는 reopening 관련주들의 이제 화장품 관련주들이 상승 흐름이 좋으면서 덩달아서 이제 상승을 해줬었는데 지금 보시면 계속해서 이제 121선을 찔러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네.
그리고 이 중국에서 이 백지 시위가 계속되고 있고, 이제 중국의 시진핑도 이 정권을 지키려면은 결국에는 민중의 소리를 들어줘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 저는 reopening 관련주들에 있어서 화장품 관련주들이 조금 이제 최근에 상승을 많이 해줬어요. 근데 이제 내가 reopening 관련주들을 조금 길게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목표가를 제가 코스메카 코리아를 한 9,200원으로 목표가를 이제 9,200원으로 이제 잡아드렸는데 목표가까지는 별 무리 없이 홀딩하셔도 괜찮다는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코스메카코리아 추가 급등도 충분히 또 가능할 거라고 보여진다 말씀해 주셨고요. KG모빌리언스 이 종목도 사실 보합 구간에서 매도를 해주셨어요.
네. 네네네.
뭐 손실은 아니지만 급등이 아직 나오진 않아서 충분히 나올 만한 종목인 것 같은데 옆으로 너무 <laughs> 오래 기고 있어요.
네. 근데 제가 특징주로 요새 나온 거를 제가 나오는 프로그램을 챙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맨날 똑같은 소리를 했습니다.
네.
바닥에서 <laughs> 급등이 계속 나왔다, 이번 장세가.
바닥에서. 아, 그렇죠.
근데 이제 KG모빌리언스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전자결제 시스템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다른 어떻게 보면 전자결제 시스템 관련주들이 좀 상승을 해줬는데 KG모빌리언스는 아직 계속 횡보를 해줬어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요. 차라리 떨어지면은 매도를 하겠는데 계속 횡보를 해주니까 오르지도 않고 떨어지지도 않고 매도하기가 되게 애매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근데 차라리 좀 더 그게 더 안전하지 않나, 그리고 더 마음 편하지 않나.
그렇죠. 그건 또 그렇죠.
왜냐면 예. 그리고 뭐 말씀드리지만 KG모빌리언스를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KG그룹 자체가 이제 곳간에 곡식이 많은 기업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블랙 프라이데이 해가지고 이제 많은 상품들이 팔려 나갔고, 요번에 또 월드컵 하면서 요기요 이제 배달의 민족으로 인해서 여러분들도 많이 뭐 치킨이나 피자나 이런 것들 많이 시켜 드셨죠. 그리고 이제 크리스마스에 세일한다고 또 이제 쇼핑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결국 결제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그 결제를 위한 결제 시스템인 이제 KG모빌리언스는 충분히 여러분들께서 모아 가시면은 좋은 수익률로 보답할 수 있는 종목이라고 저는 확신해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KG모빌리언스 충분히 지금부터도 수익을 추가적으로 가져갈 수 있겠다 말씀을 해주셨고요. 다음으로 이제 대한항공 마찬가지로 보합 구간에서 매도 마무리를 해주셨습니다.
네.
아, 이건 매도가 아니죠.
아, 네. 매도를 안 했습니다, 대한항공.
이제 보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네.
아직까지 이제 보합 상태에서 아직 급등은 안 나왔는데 항공주 랠리가 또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여건이 마련이 됐잖아요.
네. 네네네.
앞서 일부에서도 얘기를 했었는데 우리나라가 또 일본에 여행을 가장 많이 가는 나라 중에 하나라고 하더라고요.
네. 네네.
저도 이제 최근에 인스타 이렇게 쭉 보면은 제 이제 지인들 보면 다 일본 가는 사람이 그렇게 많더라고요.
일본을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요.
그 여행을.
이전에 코로나 때문에 못 갈 때는 다들 제주도로 가다가 이제 서서히 좀 풀리니까 일본부터 가더라고요.
네네.
아, 일본 그 좋은 게 많나 봐요.
저도 안 가봐서 모르겠습니다.
저는 일본 그 마라도인가요?
일본이 마라도인가요? 아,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마라도가 아닌가요? 대마도인가요? <laughs> 대마도 거기만 가봤거든요.
<laughs> 네.
배 타고 잠깐 놀러 갔다 왔는데 뭐 거기 한국말도 다 알아듣습니다. <laughs> 왜 한국 같아요.
<laughs> 아, 네.
근데 어쨌든 이런 그 일본으로 가는 수요도 많기 때문에 점점 이제 또 규제 해제가 대두가 되고 있잖아요.
네네. 네. 네, 그죠.
일본으로 가까운 데로 간다지만 이제 점점 규제가 완화되면 중국도 가고 이제 또 해외 더 멀리까지도 점점 더 확장이 될 텐데 항공주 앞으로 급등이 나와야 되는데 이게 대회 끝나기 전에 나와야 될 텐데 말이죠.
네. 근데 사실 이제 대회가 이번 주라서 이번 주까지는 막 엄청난 급등세를 보여주지는 않을 것 같아요, 솔직히.
네. 네.
그리고 뭐 대형주이고, 근데 이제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두 가지 파이프라인이 있다.
두 가지가 있다.
두 가지가 있다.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면 종목들마다 다 두 가지가 있네요. <laughs> 네, 보면은 이제 대한항공 같은 경우에 그때 이게 종목을 추천드렸던 이유 자체가 이제 네옴시티에, 네옴시티래.
네.
이제 그 사우디아라비아의 수도 이제 리야드의 킹살만 국제공항을 짓는다. 이런 기대감을 인해서 항공주도 한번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두 번째로 이제 중국은 2, 3년 동안 계속해서 어떻게 보면은 감옥에서 갇혀 살았다라고 표현을 하고 싶을 정도로 이제 13억 명의 인민들이 정말 답답하게 지냈었거든요. 근데 지금 백지 시위를 통해서 중국이 계속해서 이제 이 코로나 제로 코로나 정책을 완화하고 이제 풀려고 하고 있는 입장입니다. 근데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우리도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 대한민국에서도 코로나 때문에 어떻게 보면 많이 억압이 됐고 이제 조금 규제가 있던 상황에서 규제가 풀렸을 때 우리들이 어떻게 했을지를 한번 생각해 보면 조금 이 항공주들은 더 관심 깊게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 중국 인구가 진짜 13억 명입니다. 이게 13억 명이 어떻게 숫자로 헤아릴 수도 없고 뭐 상상도 안 가는 숫자이기 때문에 그 인구가 이제 완화 조치로 인해서 풀린다고 하면은 정말 항공주들의 수요는 기하급수 쪽으로 늘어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대한항공은 쭉 지켜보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점점 더 이제 reopening 규제 완화로 가고 있는 흐름이기 때문에 항공주 지금 충분히 지켜보셔야 한다 말씀해 주셨고요. 자, 오늘 또 이제 1등을 지금 하고 계신 전문가님입니다. 골든마우스 전문가님. 대회 끝나고 여러분들 추천주 못 받으면 안 되잖아요. 지금도 단타 종목을 계속 노란톡에서 주고 계세요. 이 노란톡 여러분들 입장 지금 안 하시면 안 되겠죠. 꼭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스마트폰 카메라 켜시고 하단에 QR코드에 가져다 대시면 바로 골든마우스 전문가님의 노란톡 입장 가능하거든요. 지금 추천주 1위를 달성해줬던 방송 추천주뿐만 아니라 노란톡도 추천주 통해서 단타로 수익 꼭꼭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이주연 대표님의 종목 AS 만나보겠습니다. 전문가님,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 코스메틱 또 여성분이라 이쪽을 더 잘 알아서 그러신 건지 이거 화장품 관련주 대장주라주 쏙쏙 두 종목을 뽑아가지고 수익을 쏙쏙 이제 급등을 이제 발라드셨어요.
네. 네. <laughs>
연우랑 PNK 피부임상연구센터로. 연우는 앞서서 얘기를 해주셨는데 PNK 피부임상연구센터 이것도 한번 봐주시죠.
네.
그리고 코스메틱 쪽에 좀 이제 잘 알고 계시고 그런 게 좀 있는 건가요?
아니요. 그거는 아니고요. 네, 그냥.
예, 그냥 주식을 잘하는 건가요?
네, 그냥.
아, 그런 거군요.
<laughs> 아니, 그냥 이제 그냥은 아니고요.
네.
조금 저는 그냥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지금 이제 이제 지금 테마라던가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순환매가 도니까 지금 강하게 시세가 나오는 종목들을 이렇게 뒤따라가려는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나는 분명히 좋은 종목을 저점에서 잘 매수를 해놨는데도 불구하고 내 종목은 상승이 안 나온다라는 이유로 이제 뭐 다른 그 시세가 나오는 그런 종목들을 부러워하고 뭐 이걸 잘 견디지 못하고 뭐 이렇게 매도를 하고 다른 종목을 산다던가 이런 선택을 하시는 경우가 되게 많더라고요.
네. 그렇죠.
근데 이제 PNK 피부 임상센터 같은 경우에는 사실 조금 재미없는 자리에 드리긴 했습니다. 이제 요 자리에서 제시를 해드렸었고요. 여기죠. 요 자리에서 제시를 해드렸었고 이 근방에서 제시를 해드리면서 어떻게 얘기를 했었냐면은 이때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뭐 콘텐츠주들, 뭐 한한령 해제 기대감으로 콘텐츠주들 상승이 나왔으니까 그 다음은 화장품주들, reopening 관련주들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면서 어떻게 보면은 그때 시장에서는 뭐 그렇게 주목받지 못하는 그런 종목을 제시를 해드린 거죠. 근데 이 종목을 만약에 참고를 하셔가지고 아, 그 설득력이 있다라고 판단을 하셔서 잘 매수를 해뒀다면은 지금 시장에 흔들리지 않고 뭐 테마에 휩쓸려 다니지 않고 잘 매수를 해두셨다면은 아마 좋은 결과 좀 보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오늘 상한가 도전주도 그런 종목으로 또 제시를 해드릴 거고 그런 거니까 좀 기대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고려시멘트도 비슷한 종목입니다. 일단은 PNK 피부 임상센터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뭐 화장품 관련주들 좀 지나갔으니까 그 다음에 좀 노려볼 수 있을 만한 그런 종목들을 이제는 눈을 돌려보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은데 눈을 돌려보실 만한 그런 이제 테마가 아마 시멘트 테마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일단은 고려시멘트 같은 경우에도 뭐 최근에 뭐 강하게 상승이 나왔다거나 그런 거는 없습니다. 조금 옆으로 횡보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제가 이제 시멘트 가격 인상을 아까 뭐 금진님께서도 말씀을 하셨는데 내년 1월 달에 시멘트 가격 인상 예정이 있죠. 그래서 원래는 11월 달에 인상이 될 예정이었는데 미뤄졌습니다. 미뤄지면서 내년 초에 다시 인상이 될 거고요. 그리고 현재 뭐 파업이 계속 진행 중이죠. 현재 뭐 총파업이 지금 13일째 지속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파업 노이즈가 계속해서 있습니다. 뭐 해결을 한 해 만에 조금 해결이 됐네 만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긴 합니다만 계속해서 잡음이 지속되고 있는 만큼 이슈의 지속성이 있다라고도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관련주를 오늘 상한가 도전주로 또 준비를 했으니까 잠시 후에 만나보면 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 이주연 대표님과 골든마우스 전문가님의 종목까지 빠짐없이 만나봤고요. 자, 지금부터 저와 함께 하이라이트죠. 오늘 상위권 전문가님들, 오늘 제시해 주시는 종목 정말 중요합니다. 화요일 출연진 전문가님들은 오늘 종목이 마지막 종목이에요. 지금 1위와 3위가 출연해 주셨기 때문에 과연 오늘의 종목 어떤 종목으로 유종의 미를 장식할 종목 승부를 거실지 기대해보면서 저와 함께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